아, 그 주사님 오늘 점심 약속 없, 없어요?
아! 저는 있어요. 웬일로 약속이 있네요. <laughs>
오늘은 다들 약속이 있나 보네요. 하, 내가 오늘 구내식당 말고 한턱 쏘려고 했는데 아쉽다. 꼭 같이 먹고 싶은데. 아이고, 내가 또 눈치 없었나? 요즘 이러면 꼰대 소리 듣기 딱 좋은데, 그쵸? 근데 원래 이 밥을 같이 먹는 사람들이 한솥밥을 먹는 거에 먹으식을 써서 식구라고 하는 거거든. 그래서 내가 한 끼는 꼭 가족들하고 같이 먹어요. 나는 우리 팀도 이 가족이라고 생각하고.
저는 약속이 없습니다, 팀장님. <laughs>
저도 취소된 것 같아요. <laughs>
음. <laughs> 그러면 내가 오늘 사주는 거니까 <clears throat> 주사님들 먹고 싶은 걸로 한번 골라봐요.
아, 네. 어, 그러면은 햄버거?
에이, 느끼하게 무슨 햄버거야. 그리고 난 나이 들어서 이게 소화가 잘 안 돼. 뭐 딴 거 없나?
아, 아 그럼 김치찌개 어떠세요? 여기 앞에 그 진짜 잘하는 집 있는데 한번 거기.
아, 거기? 아, 난 별론데. 거기 그리고 냄새 많이 나. 아, 그리고 점심에 이 국물 그런 거 좀 헤비하지 않아?
그러면은 아, 여기 앞에 그 카페가 있는데 브런치 되게 맛있거든요. 그 에그 베네딕트라고 제 입맛에 좀 맞더라고요. <laughs>
아니, 아, 점심 고르라니까 디저트 말고.
아, 그러면 중식 어떠세요?
중식은 어제 제가 먹었는데.
뭔가 색다르면서도 헤비하지 않으면서도 맛있으면서도 간단한 뭐 그런 거 없을까?
아니, 주사님은 뭐 드시고 싶은 거 없으세요?
네, 실장님. 지금 들어오신다고요? 식사요? 아, 부대찌개요? 아, 좋죠. 예. 안 그래도 뭐 국물 땡겨서 뭐 먹을까 하고 있었는데 잘 됐네요. 네. 야, 이거 실장님이랑 저랑 이거 뭐 텔레파시가 통했나 보다. 네. 응, 네네. 지금 나갑니다.
오늘 점심은 부대찌개.
오케이.
아, 난 그 국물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웠는데. 아니, 실장님이 이거 드시고 싶다니까 내가 뭐 어쩔 수가 없잖아, 그치?
아, 아닙니다. 진짜 너무 잘 맛있게 먹었어요.
<laughs> 네, 생각지도 못했는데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아, 응.
<laughs>
그래. <clears throat>
어? 어?
어, 아, 안 켜지네요.
야, 이거 완전히 간 거 같은데?
아, 안 돼요. 이거 오늘까지 보내야 되는 거 제가 며칠을 했는데. 아, 진짜 안 되는데, 제발. 아.
부사님, 여기 앞자리에 컴퓨터 한 대 남아요.
아.
자, 다들 퇴근합시다. 고생했어요.
고생해요. 먼저 가요?
네, 들어가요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
아, 들어가세요.
잘 돼가요?
아, 팀장님. 아, 왜 안 가시고?
아니, 뭐 놓고 간 게 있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그 저녁도 안 먹었죠? 이거 먹으면서 해요. 아니, 아까 햄버거 먹고 싶다며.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 사준다고 해놓고 사주지도 못했더라고.
감사합니다, 팀장님.
<laughs> 아니, 또 내가 뭐 도와줄까요? 어? 또 서류하면 곽철용이지. 어? 내가 이 처리한 서류만 이 구 층 칠 층 높이야, 이 사람아. <laughs> 이거 딱 보니까 작년도 자료만 좀 있으면 수월할 것 같은데. 어? 작년 자료 좀 있어요?
아, 아니요, 팀장님. 이거 저도 거의 다 해서요. 저 혼자 할 수 있습니다.
에이, 기현 주사님 또 괜히 그러다. 아니, 근데 곽철용이야 이거. 아이, 빨리.
아니, 아니, 아니요.
아이.
아니, 저 혼자 하겠습니다.
어, 딸. 어, 햄버거? 아, 엄마가 말했구나. <laughs> 아니, 어, 여보. 아니, 햄버거 그거 내가 여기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먹고 싶으면 지금 사가야지. 어. 아, 지금 먹고 싶다고? 어, 어, 지금, 지금 당장 사가야지. 안 그래도 뭐 좀 깨름직해가지고, 어, 바로 가고 있었어. 문 앞이야, 문 앞. 뭐 먹을래? 어. 아, 지금 가고 있어. 금방 갈게. 어. 그래요. 갑니다.
식었네.